안녕하세요. 체대입시 일 타 강사 이너스 팀장쌤입니다. 다들 현재 시즌 운동 부상 없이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멀 뛰기 전 워밍업 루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시험 종목에 제멀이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제멀을 뛰기 전 땀을 올리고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 열을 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체대 입시생들은 시즌이 되면 학원 패딩을 입고 땀을 올리며 실기장을 갈 때에는 핫팩까지 준비해 가는데요. 제멀 기록에서는 땀을 올리고 안 올리고의 차이가 크게는 기록이 십오 센티미터까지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몸에 열을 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과연 땀을 어떻게 내야 하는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 실기장에 들어가게 되면 학원에서처럼 되게 자유롭게 런닝을 뛰거나 아니면 원하는 만큼 땀을 올릴 수가 없고, 내 순서를 기다리며 실기 도우미들의 많은 통제 속에서 몸을 풀게 됩니다. 특정 몇몇 학교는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몸을 풀면 강압적인 분위기까지 몰고 가면서 아예 쭈그려 앉아 있도록 통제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대학을 가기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준비한 친구들에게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도 싶지만, 그게 그 학교만의 자랑거리이고 트레이드마크라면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 자리에서 최대한 실기 도우미들과 감독관들의 신경을 거슬리게 하지 않는 선에서 몸 푸는 루틴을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제멀 워밍업에서 고관절 스트레칭, 발끝에 힘 모아주기, 팔치기, 허리 스트레칭에 포커스를 두고 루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공중 동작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길 때 고관절이 스트레칭이 잘 되어 있어야 많이 당겨올 수 있기 때문에 고관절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스트레칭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앉아서 팔꿈치를 허벅지 안쪽에 넣어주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벌려주기. 두 번째는 앉아서 머리부터 엉덩이는 움직이지 않고 발만 한 발씩 앞으로 보내줘서 발끝과 무릎이 동일선상이 된 상태에서 위아래로 반동주기입니다. 다음은 발끝에 힘 모아주기인데, 제멀을 마지막에 도약할 때에는 발끝으로 세게 차주는 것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끝에 힘을 모아주는 겁니다.
이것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쪼그려 앉아서 발끝으로만 서서 위아래로 계속 반동을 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발끝으로만 서서 살짝씩 통통 튀어주는 겁니다. 다음은 팔치기입니다. 팔치기는 어깨가 잘 풀려야 앞으로 쭉쭉 내 팔을 던져줄 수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팔치기 시뮬레이션을 여러 번 해주면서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이 동작은 혹시라도 서서 하다가 감독관이나 도우미들에게 통제를 받으면 조금 앉는 척하면서 기마 자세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제멀은 착지할 때 허리의 충격이 상당히 많이 가기 때문에 허리도 잘 풀려 있어야 합니다. 스트레칭 방법은 허벅지 뒤쪽을 잡고 몸을 좀 둥글게 말아준 다음에 이제 내 허리를 쭉 늘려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루틴들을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멀 워밍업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몸에 열을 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얼마나 워밍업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 그날 보는 종목 순서에 따라 내 수험 번호에 따라 다르겠지만 짧게는 오 분, 길게는 삼십 분 넘게 대기하는 학교도 있기에 내 순서에 따라 십오 분 정도를 잡고 몸을 풀어주시는 것을 가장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워밍업을 하면서 순서를 잘 확인하고 있다가 나의 앞순서 사람이 제멀판에 들어서서 일 차 시기를 뛸 때에는 내가 지금 입고 있던 패딩을 벗고 신발끈을 잘 묶여있나 확인해 본 다음에 실기 복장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제멀 뛰기 전 워밍업 루틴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직도 제멀을 뛰어야 하는데 통제 등의 이유로 몸에 열을 내지 않고 그냥 뛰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워밍업 루틴 꼭 숙지하셔서 미리 학원에서 루틴대로 몸 푸는 연습과 열 올리는 연습을 해본다면 실기장에서 훨씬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